저희가 금태섭 후보도 있습니다. 개혁신당의 금태섭 후보 전화 연결을 또 했는데 과연 금태섭 후보는 또 최재형 후보의 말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했을지 아, 바로 다시 전화로 연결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혁신당 금태섭 후보님 연결돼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후보님.
예.
네, 고생이 많으시죠?
아유, 뭐 선거 때 다들 고생하죠.
<laughs> 네.
뭐 아침에 출근 인사하다가 다른 후보님들도 만나고 그럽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물론 이제 모든 후보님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또 힘드시겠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지지율이 잘 나오면 힘이 나오고 또, 어, 파이팅 넘치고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금태섭 후보님이 뭐 물론 아직 여론조사 결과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아, 그렇게 아, 희망적이라고까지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 아닌가 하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저희는 소수 정당의 신생 정당이니까요.
네.
당연히 처음에 어려움을 겪는 게 당연하고요.
네.
다만 제가 예전에 선거를, 선거운동할 때랑 비교해 보면 아무래도 인지도가 많이 올라갔고 또 거리에서 유권자들이 대단히 많이 반겨주십니다.
네. 음. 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약한 정당이니만큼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저는 그런 말로만 격려를 해주시지 말고 이번에 정치를 좀 바꿔달라 이런 부탁을 드리면서 즐겁게 선거운동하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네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아유, 다행입니다.
예.
근데 이제 어쨌든 현재까지의 상황이 그 다른 두 주요 정당의 후보들보다는 조금 밀린다는 건 이제 객관적으로 인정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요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 금태섭 후보의 어떤, 어, 전략이라든지 뭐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저희는 사실상 종로의 유권자들이 오래 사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겠죠.
여기는 삼십 년 살은 것 갖고는 명함도 못 내민다는 말씀들을 농담으로 하시는데 그동안 양당의 대권 주자급 국회의원들을 많이들 겪어보셨습니다.
<laughs> 네. 음.
그리고 서울시장이 바뀔 때마다 종로의 모습이 완전히 그 주민들의 뜻과는 상관없이 바뀌는 것도 많이 겪어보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지금은 이제는 좀 정체된 종로를, 종로를 바꿔야 된다.
음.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네네네.
아직까지는 관성적으로 종, 어, 이제 거대 정당 두 곳을 찍으시는 분들이 많지만 저로서는 계속 그 기억을 일깨워드리고 이번에 바꾸지 못하면 또 똑같은 일이 반복된다.
음. 네. 음. 네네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우리 금태섭 후보님이 만약에 당선이 되면, 아, 종로는 어떻게 바뀝니까?
예, 저희가 낸 구호가 종로를 파리처럼입니다.
종로를 파리처럼요?
예, 종로가 이제 우리 한국 정치의 일 번지라고도 하지만 대한민국의 중심이고 심장부인데요.
네. 네.
이게 전통과 문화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정말 아름다운 지역이죠.
음.
근데 그만큼 주민들의 삶이 편안하고 안심할 수 있냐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를 골목골목 다녀보면은 길도 굉장히 비좁고 심지어 그 빈집도 대단히 많습니다.
음. 아, 그래요?
교통이나 주거 환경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음.
근데 종로하고 비슷한 지역을 세계적으로 찾는다면 파리가 거기도 뭐 문화유산이나 전통적인 건축물이나 이런 게 많은데 파리는 이 정교하게 개발을 잘해서 거기 사는 시민들도 대단히 편안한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종로에 지금 딱 필요한 게 그것이거든요.
아, 네네네.
저희는 종로를 아름다우면서도 살기 편한 곳으로 만들, 만들려고 합니다.
네. 아니 근데 그거는 사실 어 꼭 금태섭 후보님 아니라도 이제 모든 종로 후보자들이 아마 원하는 바일 것 같기도 하고 주민들도 역시 뭐 종로를 예전에 그 아름다운 멋도 살리면서 또 생활하기도 편하게 만든다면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그러기가 쉽지 않으니까 지금까지 못한 거 아닙니까?
그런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는 종로에서 국회의원을 하시는 분들이 자기 목소리를 못 낸 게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종로가 서울시장이 누가 되는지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곳이에요.
거기 네. 아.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이 이 서울시장을 하실 때는 그 골목길에 벽화 그리고 이런 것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오세훈 시장이 되니까 오세훈 시장이 하는 정책이 이 그냥 그대로 반영이 되면서 정작 주민들이 진짜 절실하게 원하는 것들은 반영이 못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여기서 국회의원을 하신 양당 정치인들이 그때그때 당의 입장에 그냥 따라가다 보니까 주민들은 도외시 된 거죠.
음. 네.
저는 이제 정치라는 것을 추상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주민들의 뜻이 반영이 되려면 지금과 같은 양당 체제 하에서는 어렵고 실제로 주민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가면서 이걸 변화시킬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음. 네네네. 그
지금 저 뭐 상대 후보들도 계신데 그분들이 내시는 슬로건을 보면 종로를 종로답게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네. 예. 뭐 다시 종로답게 네.
다시 종로답게.
곽상언 후보. 네.
예, 예. 이게 수십 년 동안 내려오던 구호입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이 보시기에는 아니 종로라는 게 밖에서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사는 사람들은 낙후됐다고 느낀다.
음. 네네네네.
종로다운 게 지금은 낙후되고 정체돼 있는 것으로 잘못 비치는데 오는 사람마다 종로를 종로답게 한다는데 우리는 여기서 좀 이렇게 살기 싫다, 바꾸고 싶다.
음. 네.
뭐 차도 못 들어가고 이 언덕이 너무 심해가지고 정말 저 겨울에 눈 오면은 힘든 이런 거를 좀 고쳤으면 좋겠지.
음. 네. 음.
어, 그런 그대로 가는 구, 어, 저기 저, 저 최재형 후보께서는 중단 없는 종로 발전인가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지금 중단돼 있는데 무슨 중단 없는 발전이냐.
<laughs> 아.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똑같다.
네.
오히려 종로의 가장 큰 문제는 인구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젊은 사람들이 안 삽니다.
음.
이게 주거가 안 좋고 교통이 개선이 되지 못해서 그렇거든요.
네. 음.
저희는 그거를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종로를 파리처럼 하겠다. 그런 구호를 내세운 겁니다.
네. 혹시 종로라는 지역이 워낙 인제 우리나라 정치에 있어서 뭐 상징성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 전국에서 어 좀 인지도 있고 유명한 정치인들이 앞다퉈 좀 나오면서 마치 그 대선 전초전으로 혹은 뭐 저 대권으로 가는 어떤 뭐 한 단계 디딤돌 같은 걸로 생각을 하면서 정작 종로 발전에는 큰 관심이 없고 그냥 종로에서 당선된다는 것 자체만 중요하게 여겨서 그런 결과가 나온 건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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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고요.
음.
다만 종로 시민들은 그동안 지역 연고가 없는 노무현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이런 분들을 전국적인 지도자로 키워주고 성장시켜 주셨죠.
네네네. 네.
근데 그만큼 여기서 당선된 사람은 또 여기 사시는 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반영을 해야 되는데, 정말로 제가 이제 종로에 오래 산 사람들하고 제가 요즘 하루에 십오 킬로미터 이상씩 걷거든요.
음. 네.
그 돌아다녀 보면 그 예순이 다 되신 분들이 여기가 내가 태어난 집이고 여기가 내가 신혼 때 살던 집이고 여기가 <laughs> 지금 사는 집이고 하나도 안 변한 겁니다.
아. 아. 아 몇십 년을요.
몇십 년을. 예.
어.
그거를 좀 바꿔달라는 아주 간절한 소망이 종로 분들한테 있으시죠.
음. 네. 그럼 아무래도 인제 구도심의 뭐 재개발 내지는 뭐 재건축 요런 것들이 좀 많이 이루어지겠군요, 우리 금태섭 후보가 당선이 되시면.
예, 뭐, 저, 재건축, 재개발 그런 말을 붙이지는 않더라도 일단 저기 주거 환경은 개선해야 되고, 사실은 뭐 우리가, 우리나라가 치안은 좋지만 동네에 빈집이 막 여기저기 있고, 그다음에 차가 안 통, 안 다-, 다니기가 어려워서 장본 거를 언덕길을 갖고 올라오는 데가 종로에 있다면 사람들은 못 믿으시겠지만 상당한 지역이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네네네. 네. 요 너무 음 너무 좀 디테일한 질문 같기도 합니다만 예를 들어서 그런 이제 개발을 인제 하신다고 치면 사실 굉장히 예 없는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야 뭐 이런 거 저런 거 막 만들기가 쉬울 수 있으나 오히려 이 지금 이미 뭐 집들이 다 있고 혹은 뭐 상가들이 있고 건물들이 있는 상황에서 거기다 인제 문화재도 아마 많을 것 같은데 종로는.
예, 그거 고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런 데에서 뭔가를 하나 개발하려고 하면 수많은 사람들의 이익이 엄청 충돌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야 여기" 예.
아, 그런 거는 당연히 조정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창신동, 숭인동에는 봉제 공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네네.
근데 이게 주택가의 산지사방에 흩어져 있는데, 이런 것을 모아서 아파트형 공장을 만들고, 그게 성공한 것이 성수동의 구두 공장, 구두 만드는 분들을 아파트형 공장 만들고 하면서 지금 성수동이 개발돼서 아주 좋아졌지 않습니까?
음. 음. 네네네네.
그게 모든 사람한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가면은 충분히 저 지금보다 훨씬 살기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인제 그건데 바로 어 성수동은 그래도 인제 그전에는 꽤 뭐 땅값이라는 게 뭐 아주 비싸지 않을 시절에 인제 그렇게 변신을 잘했다면 종로 같은 경우는 이미 어, 아무리 뭐 지금 강남만큼 못한다 하더라도 꽤 비싼 저 땅값들을 유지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이제 그거를 네.
아니요, 그 땅값은 큰 문제는 아닌데 오히려 서울시나 이런 데서 좀 했어, 어, 할 수 있는 여지도 많았는데 이제 봉제 산업 이런 거를 좀 이제는 사양 산업이라고 생각하고 좀 내버려둔 것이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음. 네.
근데 저는 이런 산업이 사실은 저 의류 산업의 어떤 그 인프라 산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네.
그런 거를 동대문 상가들과 연결시켜서 이거를 발전시키면 저는 충분한 그런 이 자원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오래 사시던 분들 중에 혹시 살던 데서 이 불이익을 받는 것이 아니냐, 세입자들 이런 문제를 잘 조정해서 하면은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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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런 것들을 어쨌든 뭐 국회의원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아닐 거고 아마 뭐 구청장이라든지 아니면 어, 시장 뭐 이런 분들과 함께 아마 협의가 좀 돼야 될 텐데 그 과정에서 국민의힘 후보보다는 좀 불리한 상황은 아니겠습니까?
예, 예. <laughs> 예전에 이제 주민들은 결국은 정치인들의 약속을 믿는 것보다는 실제로 과거에 어땠는지를 생각을 하실 텐데요.
네. 음.
여기에 집권당 총리를 지내신 분들도 많이 국회의원을 하셨습니다.
네네네네.
그런데 지금까지도 규제가 개, 그, 개선이 안 된 곳이 많고, 뭐 필요한 규제는 환경이나 이런 것을 위해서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규제 자체가 너무 복잡해 있는데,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아. 음. 네. 음. 네네네네.
그런 거는 뭐 집권당이랑 상관없이 의지와 또 노력이 있으면은 고쳐나갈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아마 종로구 구민분들, 뭐 종로에 계신 그 시민분들은 아, 지금 말씀하신 이 이슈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 종로 외에서 바라보신 분들은 이승만 어, 기념관 이 건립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여기에 대해서 우리 후보님의 입장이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송현동 그 부지가 대단히 종로 시민들뿐만이 아니라 뭐 관광객이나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오십니다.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이건희 회장의 그 유품으로 남긴 기증한 미술품을 전시하는 거를 만든다고 하는데, 이승만 대통령께서도 많은 공이 있으시긴 했지만 저는 굳이 그런 그 논란이 일어날 수 있는 거를 종로에 만드는 것이 과연 맞는지 좀 의문이 들고요.
네. 음. 네.
주민들도 다수는 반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혹시 지금 이제 경쟁하고 계신 두 후보들 계시잖아요.
예, 예.
예, 그 두 후보에 대해서 아까 뭐, 어, 저 슬로건 같은 거 소개해 주시면서 짧게 말씀 좀 주셨습니다만, 어, 종로에, 어, 내가 물론 금태섭이 가장 적합한 인물이지만 그 다음으로 혹시 순위를 좀 매겨보신다면 그 다음은 누굽니까?
예, 예.
글쎄요, 뭐 두 분을 제가 순위를 정하는 건 안 맞는 것 같고요.
네.
다만 민주당에서 나오신 그 곽상언 후보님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신데, 사실은 저는 민주당에 예전에 있었기 때문에 아직도 애정이 많이 있고 그 후보가 좀 좋은 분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네네. 맞습니다. 음. 네.
노무현 대통령이 옛날에 종로에서 국회의원을 하셨는데 만약에 그분이 지금도 종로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계셨다면 지금 민주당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분명히 한 말씀은 하셨을 겁니다.
음.
이, 이런 공천 파동이나 이렇게 좀 당대표와 의견이 다른 사람들을 이 수박으로 내모는 현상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 전혀 말씀이 없으시거든요.
네. 음. 네. 음. 아.
저는 그런 점에서는 정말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지금 현재 민주당은 노무현 정신을 상실했다 이렇게 보고 계십니까?
예, 그분이 이제 어쨌든 노무현 대통령의 사위니까 많은 분들이, 뭐 주민들은 다 아시고 계시죠. 아시는데 주민들이 노무현의 사위면 노무현, 누구보다도 노무현을 닮아야 되지 않냐.
네.
그런 말씀도 안 하시고, 사실은 그 노무현 대통령 따님이, 그러니까 그 후보의 사-, 어, 부인이 그 십삼억 원의 돈을 외화 밀반출해가지고 처벌을 받았거든요.
음. 음. 음.
거기에 대해서 그 돈의 출처에 대해서도 저도 문제를 제기하고 저 최재형 후보도 문제를 제기하는데 전혀 거기에 대해서 답이 없습니다.
음.
그런 데 대해서 주민들이 많이 실망을 하죠.
아, 네. 음.
노무현 대통령이면은 잘했으면 잘못, 잘했다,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이건 이렇게 된 거다. 아주 솔직하신 분이잖아요.
네네네네. 자, 끝으로 어, 이 종로에서 금태섭이 반드시 뽑혀야 되는 이유 좀 짧게 정리해 주신다면요?
예. 예. 예, 이번 총선이 지나면 향후 삼 년 동안 만약에 정치가 바뀌지 않는다면 다시 윤석열 대통령 대 이재명 대표가 싸우는 똑같은 정치를 봐야 될 겁니다.
네.
저희 정치인들도 노력하겠지만 유권자들도 이번에 결단을 내려주셔야 되고, 대한민국 정치 일 번지 항상 변화의 계기를 만드는 종로 유권자들이 나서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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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제가, 어, 선거에 출마한 것은 저 하나 당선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가 지금처럼 양당 정치로 가느냐 아니면 좀 바뀔 수 있느냐의 갈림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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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금태섭, 어, 후보 만나봤습니다. 후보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